건강한 간식 바로 먹기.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친구들과 건강한 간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점심을 먹었는데도 배가 고프네. 동이야, 우리 간식으로 햄버거 먹을까?
그럴까?
친구들 잠깐, 햄버거는 건강한 간식이 아니에요.
선생님, 그러면 건강한 간식이 뭐예요?
알아보기, 건강한 간식이란 무엇일까요? 건강한 간식이란 하루 세 끼의 식사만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음식이에요. 건강한 간식을 먹으면 성장, 발육 도움과 기분 전환이 돼요. 또 간식을 통해 휴식 시간을 얻을 수 있어요. 알아보기, 그렇다면 건강한 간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힘을 보충해주는 고구마, 감자, 밤, 식빵, 크래커 등이 있어요. 뼈를 튼튼하게 하는 우유, 요구르트, 치즈 등이 있어요. 병균을 막아주는 각종 채소와 과일이 있어요. 똑똑해지는 땅콩, 아몬드, 캐슈넛, 피스타치오 등 견과류가 있어요. 반면 오히려 줄여야 하는 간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가 썩는 달콤한 초콜릿, 사탕, 젤리, 아이스크림, 탄산음료 등이 있어요. 뚱뚱해지는 기름지고 짭짤한 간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 햄버거, 피자, 라면, 과자 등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한 간식 먹도록 약속해요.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알아보기, 건강하고 안전한 간식 습관.
지금까지 건강한 간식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지금부터 안전한 간식 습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첫째로, 간식은 식사와 식사 사이 정해진 시간에 먹어요. 둘째로, 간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고 먹어요. 셋째로, 간식은 너무 많이 먹지 않아요. 넷째로, 간식은 정해진 장소에서만 먹어요. 다섯째로, 티비나 핸드폰, 책 등을 보면서 간식을 먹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불량식품을 사 먹지 않아요. 퀴즈, 건강한 간식을 골라볼까요? 동이가 마트에서 건강한 간식을 고르고 있네요. 어떤 간식을 골라야지 건강한 간식일까요? 훌륭해요. 두 번째 퀴즈, 건강한 간식 바꾸어 먹어볼까요? 아이스크림과 사탕과 같이 달달한 간식은 어떤 식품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콜라와 같은 탄산음료는 어떤 식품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참 잘했어요. 친구들, 앞에서 배운 내용 잊지 말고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모두 다 화이팅해요.